디자인시선은 대구광역시에 위치한 광고 디자인 및 제작 전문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간판, 현수막, 인쇄물 등 다양한 광고물을 디자인하고 제작하며 고객의 브랜딩을 돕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디자인시선은 소규모 자영업체부터 프랜차이즈, 기업, 관공서 등 다양한 분야의 고객에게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독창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재료를 접목시켜 오랜 기간에 걸쳐 쌓아온 시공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디자인, 제작, 시공, 출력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실무 경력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에게 전문성과 특별함을 제공하며 성공적인 브랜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시선은 이마트, 신세계백화점, 영진전문대학 등과 같은 대형 기업 및 기관과의 협력 경험을 통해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기업입니다. 디자인시선의 현수막 제작 부서에서는 예전 일본 엠사의 다수의 출력 장비를 통해 분양에 관련된 출력일을 해왔습니다. 일 년 전 타사의 유캐드 장비를 대처하여 보다 많은 출력량으로 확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타사의 유캐드 장비는 사소한 잦은 고장과 기대치에 밑도는 출력량을 나타내었습니다. 업체 측의 변에 의하자면 장비의 안정화가 안 된 느낌이 강했다고 합니다. 디자인시선 측 담당자께서는 해결 방안을 찾고자 여러 루트를 통해 장비를 찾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헤드원에서 판매하고 있는 CEJ 일구일이 장비를 찾게 되시었고 납품 판매하였던 후기들을 보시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도 십일월 처음 출시되었던 그 날로부터 지속적으로 판매되었던 누적 판매량과 함께 실제 사용하고 계셨던 업체들과의 실질적인 경험담과 실제 출력량들을 모두 꼼꼼히 체크하셨습니다. 결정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선택과 동시에 장비에 대한 기다림만이 하루하루 길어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실제 장비를 받으시고 교육까지 받으셨던 그날 본인께서 찾으셨으며 실제 사용업체에서 크로스 체크로 검토까지 진행하시면서 원하셨던 출력량을 확인하셨던 그 순간 만족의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CEJ 일구일이 엡손 아이 삼천이백의 십이 헤드 수성 장비는 기존 수성 출력과는 비교도 안 되는 하이엔드급 출력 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벨트 방식이 아닌 리니어 모터 방식과 encode 필름이 아닌 금속 encode 형식으로 정확한 위치에 잉크를 분사하여 빠른 속도와 깔끔한 퀄리티의 출력을 지원합니다. 댐퍼 방식이 아닌 유브이 장비에서 사용하는 음압 방식의 잉크 공급 장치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스피드 대용량 출력을 자랑하는 만큼 유브이 장비급에 들어가는 각종 지원 시스템들은 장타의 출력에도 안정된 출력을 지원합니다. 실제 경험을 통해 보다 빠르고 보다 많음을 제공을 해주는 국내 유일한 장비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헤드원은 이러한 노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의 요구에 부합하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